남북의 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S 김정환 기자입니다. 자, 오늘도요 남북의 썰로 우리 김주성 작가님과 함께 또 요런 재밌는 이야기가 있다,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오는 7일이 신문의 날입니다.
아, 그런 게 있구만요, 한국에도.
네, 신문의 날. 그리고 저희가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, 북한의 신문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이 북한에서는요 신문을 단순히 보는 것만이 아니라 일상에서 특히 남성들이 아주 짭짤하게 잘 또 재활용이라고 할까?
네.
뭐 요런다고 하셔서 오늘 그 이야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자, 김 작가님, 약간 좀 우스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.
네네.
우리 이제 흔히 신문을 성향에 따라 뭐 조중동이니 한경문이 뭐 이런 식으로 조금 합니다.
음. 그렇죠, 그렇죠. 네.
북한은 당연히 그렇게 없겠죠?
없죠. 당연히 뭐 메이저라고 하나요?
네, 네.
예, 기본이 일단은 3사예요. 그래서 뭐 당보, 청년보, 민주보 이렇게.
당부는 뭐 노동신문일 거고, 예.
예, 노동신문. 청년보라는 건 아시다시피 뭐 김일성, 김정일주의 청년동맹.
사회주의 청년동맹, 예, 예.
예, 청년동맹에서 청년전위라고 있어요.
아, 일종의 기관지네요.
그렇죠. 그 다음에 민주조선은 거의 사람들이 안 보기도 하고 부수도 작아요 또.
아, 그래요?
예, 노동신문보다 작고. 일단은 이렇게 세 가지.
그 중에서도 저희 이제 언론에서 많이 인용하는 건 역시 노동신문이거든요.
네.
북한의 뭐 주민들도 노동신문을 많이 보겠죠?
아, 일단 뭐 아시다시피 북한 사정이 예전 같지 않잖아요. 일단 출판 부수 자체가 줄었고, 예, 그 다음에 환경이 안 좋아요.
줄었고.
예를 들면 한마디로 말해서 신문은 그냥 아무리 찍어봤자 날라가서 본인들이 구독자가 봐야 신문이잖아요.
그렇죠.
보기 위해서 만든 거.
예, 예.
이 교통이 불비하다 보니까.
아, 배포가 어렵군요.
그렇죠. 배포가 어려운 거죠.
혹시요, 노동신문 볼 때 구독료 따로 내나요?
네요.
아, 그래요?
예, 당연히 냅니다. 근데 그게 북한 그 국정 가격이라고 하나요? 이게 국가가 정한 가격이라 무지 싸요.
아, 무지 싸겠네요.
그다음에 그 도배를 하잖아요. 북한은.
네, 네.
개인적으로 해요. 그럼 도배에 그 처벌지라고 해서 처벌 도배를 신문으로 해요.
네.
신문지로. 벽에다가, 콘크리트 벽에.
네.
그거 해놓고 그에다 도배지를 붙이거든요.
잠깐만요. 근데 그건 조금 살짝 이상한데요?
응.
뭐 이제 우리 남쪽에서 무슨 대구 유니버시아드니 부산 아시안 경기대회니 할 때 이제 북쪽에서 뭐 선수들도 왔고 미녀 응원단도 왔어요.
네네네. 응. 아, 또 그 이야기구나.
네, 그런데 그때 보면 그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과 김정일 위원장 얼굴에 이렇게 나란히 있는 현수막, 이게 근데 축 처져 버렸어요.
<laughs> 응. 네. 네네네.
그러니까 난리를 쳤거든요.
장군님 상에 찌그러져 있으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가 있습니까? 장군님 퇴장을 어떻게 장군님 퇴장을 맞을 수 있어요? 예? 매집합시다 거기다가 우리 가지고 갑시다. 우리
북한 노동신문에 툭 하면 뭐 저 김정은 위원장 얼굴이 많이 나오잖아요.
그렇죠. 네네네.
근데 그 얼굴 있는 신문지를 집에 도배지로 쓴다?
그건 아니죠.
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.
예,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노동신문의 구성을 보면은 뭐 대체 1면이나 2면에 나오거든요. 많을 때 2면까지 차지하는데 원래 원칙으로는 노동신문 지면에 나온 초상화라고 하죠.
네. 그렇죠.
예, 이게 나오는 거는 다시 수거를 해요.
수거를 해가요?
네네. 그래서 안 옳은 종이가 많으니까 그걸 도배지 속지로 이렇게, 예, 초벌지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
아, 안 오래 그러겠죠.
예, 그렇죠.
예.
그러니까 구독료, 싼 구독료에 비해서 활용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.
이 노동신문 상태는 어떻습니까?
아, 그거는 호텔이라든가 외국인이 모일 만한 거, 그 다음에 대사관들, 뭐 이런 데는 그건 따로 있어요.
아, 네.
그러니까 노동신문이 두 가지가 있다고요.
두 가지 버전.
해외용, 국내용 이렇게.
아, 그러면은 그게 뭐 지질, 종이 질이라던가 이런 게 달라요?
네. 완전히 다르죠. 예. 그 국내 노동신문 거기다 갖다 놨는 거는 아마 제 기억에는 없어요. 예.
음,
그래서 노동신문도 수출 나간다는 그런 이야기도 들었거든요.
음. 일면에는 그날의 제일 중요한 소식, 뭐 이면에는 뭐 그냥 약간 종합, 뭐 삼면에는 정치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신문들이 보통 노동신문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?
그렇죠. 국내 소식들 뭐 여러 가지. 예. 네네네. 네. 뭐 일단은 뭐 일면에는 최고점의 큰 소식도 뭐 회의를 했다든가 뭔가 이렇게 되면은 뭐 특보처럼 해서 쫙 대서특필로 해서 들어가고 사진이 들어가고.
뭐 큰 소식들이, 예, 예. 음, 음. 뭐 열병식을 한다던가 뭐 이런 거, 예.
그렇죠. 예. 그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속지, 북한 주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면이 그게예요.
음, 음. 어.
바깥 소식이잖아요.
아, 궁금하니까.
궁금하니까 그걸 가장 보고 <laughs> 나머지 국내 거는 뭐 밤낮으로 학습이네 강연에 뭐 이런 걸 통해서 듣던 소리라 보지도 않아요.
아. 음. 좀 지겹긴 하겠네요. 남성들이 이 노동신문을 아주 좋아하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요.
그렇죠. 어느 때부터인가 마라초라는 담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
네? 무슨 초요?
마라초. 개인들이 담배 잎을 재배를 해요.
집에서요?
예, 집에서 뭐 앞에 텃밭 같은 데다가, 예, 집안에서 못 키우고, 예, 그리고 그거를 해서 잎을 건조를 시켜요.
오. 음.
그러니까 대체 건조된 담배 잎을 가위로 다 썰어요, 이렇게.
네네.
예, 썰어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그걸 갖다가 시장에 내다 파는 거예요.
어.
담배 잎을. 이걸 독초라고도 하고 마라초, 말아서 피운다고 해서 마라초.
담뱃잎을. 음. 아, 말아서 피운다.
예, 예, 예.
그러면은 그때 말아서 필 때 종이가 필요할 텐데 그 종이로 노동신문이 제격이다.
그렇죠. 노동신문인 거예요. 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노동신문 종이가 제일 좋아요.
아.
노동신문은 이렇게 한 이 정도로 잘라서, 예, 이 정도 크기로 잘라서 담배 종이로 쓰는 거죠.
네. 어허. 어. 음.
시장에서도 팔아요.
어.
담배 장사꾼들 앞에 하면은 이런 그, 저 뭐지, 박스 종이에다가 이렇게 글자 상품 설명을 이렇게 써가지고 이게 벽 짚고 3초 서 있음.
음, 음. 어. <laughs> 너무 독해서.
삥 돌아가지고. 예, 그다음에 마누라 헷갈림.
아. 어.
자기 와이프도 헷갈린대, 삥 돌아서.
어, 어.
부모 헷갈림.
아이고야.
뭐 이런 거.
<laughs> 어.
그다음에 우리 그 저 마트에 가면 시식 코너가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것처럼 이게 또 한 대는 말아 피울 수 있는 거예요.
말아 피울 수 있게.
예. 피워보고 살아 이거예요.
아, 북한의 일상이 이렇다라는 좀 취지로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데, 담배 인심은 어떤가요?
근데 그렇죠. 인심은 좋은데 누구 거가 독하냐 이거 가지고 싸워요 또.
잠깐만, 여기서 독한 게 더 좋다는 뜻인가요?
예, 좋다는 거죠 당연히.
아하.
예, 그래서 누구 독하냐. 그냥 얻어 피워요.
어.
아유 밍밍하네. 뭐 이러면 야 뭔 소리야 내가 뭐 어쩌고 저쩌고 얼마짜린데 뭐 이래.
아. 어, 어.
야 내 거 피워봐 뭐 이거죠.
북한 주민들, 특히 남성들, 담배가 내 몸에 안 좋다 이런 거는 별로 생각 안 하나요?
뭐 그냥 거의 그 생활 자체가 뭐 엉망이잖아요 한마디로 말해서. 뭐 절대 다수가 뭐 맨날 이런 식으로 아발타발하면서 살다 보니까 대체 보면 자포자기가 많아요.
음. 음. 아.
그러니까 그러잖아요. 에이, 이렇게 살 바엔 전쟁이나 칵 일어나라는 게 이게 북한에서 흔히 쓰이는 말이잖아요.
아.
그러니까 뭐 그냥 피울 때 피우다 가면 되지 뭐.
그러네요. 음.
이게 입버릇처럼 붙어 있는 거예요.
여성 흡연, 그다음에 또 청소년 흡연이 조금 제법 있거든요.
네네.
어떻습니까?
북한 심각해요.
여성 흡연도
일단 청소년 흡연. 담배를 너무 빨리 배워 애들이.
애들이. 아.
그러니까 뭐 심지어 심한 애들은 뭐 초등학교 고학년만 돼도 이게 막 손대는 애들 있고.
어이구. 음.
그다음 아빠들이 거의 흡연을 하거든요.
막 집에 가면 뭐 아빠는 툭하면 담배 피니까 익숙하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간접 흡연에다가 호기심 뭐 이런 것이 유발돼 가지고, 그래서 그 다음에 계속 아빠 담배 한 대 두 대 뽑아가고 뭐 이런 식으로 장난삼아 호기심에 배우다 이렇게 배우는.
어. 음.
그다음에 여성들인 경우는 나름 북한 사회 체제하고는 좀 어서 나가면서 잘 나가는 언니들, 여성들 있잖아요.
음. 음.
예, 뭐 좀 거기에서도 하지 말라는 옷차림하고 뭐 좀, 예, 그런 분들이 계세요.
음. 돈도 좀 있고.
개성 있는 사람들.
예, 예.
그 다음에 좀 글 쓰는 사람들, 문학하는 사람들.
아. 아.
후에 최근에 오신 분들 이야기 들어봐도 최근에는 뭐 일단 집안에서 만약 딸이 피운다, 그냥 냅둔대요, 그냥.
음.
예.
어. 이제 우리 남한, 우리 대한민국에서 한때는 뭐 기자 하면 조금 선망의 이런 직업이기도 했고, 많은 젊은이들이 이제 뭐 언론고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매달리기도 했는데, 지금은 어떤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, 북한의 기자들은 어떻습니까?
아, 그래요? 네. 북한은 직업군에 작가, 기자가 따로 있어요.
음. 음.
교원 이렇게 세 가지가.
음. 네.
근데 그 정도로 사회적 지위는 높여놨어요.
음.
예, 왜 그러냐면은 북한은 프로파간다의 나라라.
선전선동을 아주 중시하죠.
그렇죠. 그 선두주자가 결국은 기자, 작가인 거예요.
기자다.
선생님.
음.
역이라든가 역에 그 매표 하는데, 예, 표를 파는 데 있잖아요.
음.
식당, 그다음에 버스, 그다음에 열차, 일체 그 공공 그런 교통수단에는 교원, 군인 및 교원, 기자까지 포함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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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좌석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지정석이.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자리는 누구도 못 앉았어요.
오. 오.
특히나 작가보다도 더 높은 게 뭐냐면 기자예요.
음.
기자 중에서도 가장 높은 기자가 어느 신문사일까요?
노동신문.
노동신문이에요.
아.
그래서 노동신문의 경우는 각도의 특파기자, 특파원을 나은 사람이 있거든요.
특파기자. 예, 예. 음.
우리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이야기해요.
음.
날아가는 참새를 오라고 해서 잡아먹는 거예요.
왜 그럴까요?
그 정도 권한이 센 거예요.
음.
이게 노동신문의 그 속에 선전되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거기에서 뭐 일당 독재 체제인데 김 씨의 눈에 들게 되면 인생이 바뀌고 혹간하다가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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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현재 일류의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.
근데 이제 그 노동신문 기자들도 우리 대한민국 옛날 촌지처럼 뭔가 이렇게 싹 들어온 게 제법 있겠네요.
이야, 뭔가 정도가 아니죠. 일단은 각 도마다 북한은 그 외국인 전용으로 해서 호텔들이 다 만들어져 있거든요.
어. 음, 음.
예, 그 호텔에 외국인들만 들어야 하는 호텔에 기자를 그냥 거기다 집어넣어요.
아, 그래요?
예, 그다 안 받고 안 받고 무조건 무료죠.
돈 안 받고. <laughs> 어.
그리고 기자만은 그냥 뭐 식사도 따로. 뭐 그 당 간부가 그 호텔 지배인한테 그냥 그 이야기해요.
어.
너 특파 기자 잘해라 잘해라 이렇게.
음. 뭐, 어, 어.
예, 그 다음에 그것 말고도 뭐 각 도마다 이게 간부들 전용으로 하는 그런 비밀스러운 것이 있거든요.
음.
우리로 말하면 그 옛날 그 무슨 요정 같은 그런.
아, 예, 예.
예, 그런데 그냥 맨날 가서 상 따리고 맨날 술이에요.
음.
너도 특파 기자라는 게 맨날 저도 그 개별적으로 좀 이렇게 그 특파 기자님을 알아가지고 했더니 어느 정도 권한이냐.
아. 음. 음.
뭐 예를 들면 뭐 자식 문제가 있어가지고 뭐 어디 직업을 어디다 옮기고 싶다.
음.
그래? 이 특파 기자 방에는 전화도 있거든요.
어.
전화 한 통이면 해결돼요.
헐, 진짜 세네요.
그 정도 세요.
그러면 마지막 질문인데, 북한에서는 기자는 어떻게 시험 봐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.
아, 이거는 약간 그런 아까 말한 좀 사회적인 우대의 대상이다 보니까 개나 소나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그러겠죠.
일단은 기초적으로 뭐 사범대가 됐든 전문대가 됐든 뭐가 됐든 어학은 전공을 해야 돼요.
음.
예, 어문학도.
그다음에 또 계급 토대도 좋아할 거고.
그렇죠. 당연히 토대.
음.
뭐 노동신문사 같은 거는 뭐 토대 중에 토대가 좋아야죠.
어.
그래서 일단은 그 과정을 기초적으로 어학계통을 졸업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평양에 가면 김일성 종합대학하고 창작과라고 해서 특수 그 양성, 단기 양성 과정이 있어요.
네. 음. 음.
그 다음에 김형직 사범대학이라고 사범대학 중에서 메인이죠.
아.
거기에 작가 양성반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것도 거의 한 2년제예요.
음, 음. 음.
여기를 졸업을 하면 현역 작가로 가고 그다음에 현역 기자로 가는 거예요. 어학을 졸업을 한 다음에 얘가 어느 직종에 있든 간에 보면은 그 당 조직에서 얘를 파악을 해서 추천을 하면 아까 말한 그 특수양성기관에 가서 그 기관을 거치고 졸업을 하면 그 다음에 졸업할 때 노동당에서 어, 얘 괜찮네? 그럼 넌 노동신문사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.
자, 남북의 썰 오늘은요, 마침 뭐 4월 7일이 신문의 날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북한에서는 신문, 어떤 신문들이 있고, 또 이제 주민들은 신문을 어떻게 생각하는지, 더 나아가서 노동신문이 아주 요긴하게 일상생활에 또 활용된다고 있다고 해서 이런 얘기들 두루두루 또 우리 남북의 썰로 김주성 작가님과 함께 좀 전해드렸습니다. 김 작가님 오늘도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